저희 이제 민선 7기의 영등포의 슬로건입니다. 구정 목표는 구민과 함께 더 나은 미래 탁 트인 영등포. 많은 분들께서 탁 트인 이게 뭐냐 그러면 저 소통과 협치입니다. 많은 사람들과 탁 터서 마음을 튼다. 소통. 그리고 각종 현안에 대해서 탁 트이도록 해결한다. 소통과 협치로 우리 각종 현안에 대해서 제대로 해결했다는 의제 표현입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저는 이제 초선입니다. 그래도 영등포 같은 경우는 어떤 각종 어떤 지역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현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풀어야 할 것이냐 해서 구민과 더불어 소통과 협치, 무엇이 문제이고 뭘 원하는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영등포의 100년 미래 청사진을 마련했는데요. 영등포 1번가 신문고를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100년 미래 비전위원이라고 이거는 전문가, 그리고 구민, 그리고 우리 공무원 3자가 해서 민간협치의 어떤 모범적인 그리고 중장기적 비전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각종 현안에 대해서 타운 홀 미팅을 개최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영등포의 100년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 밑그림을 그렸고요. 그 결과 5대 역점 분야를 했습니다. 교육, 문화, 주거환경, 일자리, 사회적 경제인데요. 하나하나씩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입니다. 제가 이제 당선되고 나서 이제 가장 이제 안타까웠던 게 선거 때 영등포에는 다 좋은데 학교가 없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초등학교 5학년 때 전학을 고민하고 중학교 2학년 때 전학을 고민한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영등포에서는 그래도 명문 학교가 아니라 명품 학교를 만들겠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다니고 즐겁게 뛸 수 있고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그래서 화요일마다 학교를 돌면서 학교 관계자와 그리고 학생 그리고 학부모들과 격의 없는 토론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한번 겪었고요. 또 이제 권역별 도서관과 독서 동아리를 활성화해서 책 읽는 지식문화 도시를 확충을 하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가장 걱정했던 게 저는 학교 선생님이나 학부모 만났을 때 가장 걱정하는 게 뭐 교육의 질인 게 그게 아니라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로를 다닐 수 있는 걸 가장 걱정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서와 협조해서 72개 학교 통학로를 전체적으로 개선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문화입니다. 아까 이제 도봉구에서 이제 아레나를 얘기하셨는데 깜짝 놀랐어요. 뭐 그런 데 그기도 하고, 그리고 서초구에는 이제 예술전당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종로에는 이제 세종문화 있는데 한 5년 후에 제2 세종문화회관이 건립됩니다. 여기는 아까 대중문화가 아니라 다목적 콘서트홀이 아마 건립이 될 예정이고요.
또 하나가 이제 서울시 최초로 민간 주도형 도시 재생 사업이 과거 밀가루 공장이었던 대선 제분 공장을 아주 리모델링 해가지고요. 이번 가을 9월 달에 복합 문화 공간으로 오픈합니다. 그래서 아마 상당한 서울에서는 명소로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나머지 문래예술촌의 종합지원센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주거환경입니다. 영등포 로타리가 어디냐면 그 여의도 공원에서 영등포 역으로 건너오는 고가도로입니다. 서울에서 교통사고가 가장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도 상당한 이제 고민거리였는데 이번에 서울시하고 일단 그 협약을 해서 아마 3년 후에 로타리 고가 철거되어 그 주변에 녹지 공간이 그 서울광장, 서울시 앞에 있는 서울광장 크게 녹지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교통 체계가 상당히 단순화되고요. 그리고 주변 상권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영등포역 같은 경우는 복합 환승밸리로 추진할 예정이고요. 영등포역에 오시면 아마 여기 아시는 분도 알지만 노점상을 많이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노점상 문제를 이번 봄에 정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거리 가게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일자리입니다. 여의도 하면 국제금융인데요. 외국인 투자, 기업 유치를 위해서 더욱더 육성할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영등포 하면 이제 근대 산업화의 기수였습니다. 과거 여기 뭐 밀가루 공장, 뭐 대선제분부터 해가지고 오비맥주, 해태제과, 롯데 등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서울의 한강의 기적을 이끌었던 곳이 영등포인데 그게 이제 노후화되고 또 그 시대 흐름에 약간 한 발짝 두 발짝 밀다 보니까요. 그러한 측면에서 문래동, 경인로 여기를 제조업을 혁신하고 4차 산업의 전진기지로서 퓨처밸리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 일꿈터를 설치하고요. 나머지 사회적 경제입니다. 안정적 사회적 경제 안정적 판로 확보를 위해서 복합 매장을 조성하고요. 마을 자생력 확보를 위해 생태계 그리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공동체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하여튼 저희 영등포구는 과거에 강남의 원조입니다. 왜냐하면 영등포를 시작해가지고 영동대교가 영등포의 동쪽에 있는 다리, 그리고 영등포구 우면리가 지금 서초구의 우면동입니다. 그만큼 영등포 컸는데 인구가 늘면서 아마 지금의 영등포였는데요. 과거의 영등포구의 영광을 되살리기 위해서 저희 영등포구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